말씀하세요.
네, 짝수층에 보면은 짝수층에는 지금 다 이제 그 개별 테라스가 있는데 이게 평수가 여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테라스가 한 0.8평 정도. 베란다식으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뒤에가 A2, B2에서 지산이랑 이제 오피스랑 제조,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제조형이 따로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시면 6층에서 10층은 업무용인데, 업무용 오피스인데 다 테라스가 있어요. 그리고 이 5층 위에 보면은 5개 그 공원을 만들어 놔서 뭐 업무 보다가도 내려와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은 거예요.